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국어 단어 배워볼게요. 선생님 말하는 거랑 수어와 함께 따라해 주세요. 첫 번째, 절차, 절차. 수어로는 절차, 절차. 두 번째, 정하다, 정하다. 수어로는 정하다, 정하다. 세 번째, 만화책, 만화책. 수어로는 만화책, 만화책. 네 번째, 적절하다, 적절하다. 수어로는 적절하다, 적절하다. 다섯 번째, 도구, 도구. 수어로는 도구, 도구. 여섯 번째, 다투다, 다투다. 수어로는 다투다, 다투다. 일곱 번째, 함부로, 함부로. 수어로는 함부로, 함부로. 여덟 번째, 찾다, 찾다. 수어로는 찾다, 찾다. 아홉 번째, 발표, 발표. 수어로는 발표, 발표. 열 번째, 왜냐하면, 왜냐하면. 수어로는 왜냐하면, 왜냐하면. 네, 첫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절차, 절차, 정하다, 정하다, 정하다. 만화책, 만화책, 만화책. 적절하다, 적절하다, 적절하다. 도구, 도구, 도구. 다투다, 다투다. 함부로, 함부로, 함부로. 찾다, 발표, 왜냐하면, 왜냐하면, 왜냐하면. 숙제 있습니다. 국어 공책에 세 번씩 써주세요. 수고했습니다.